자, 십 번. 얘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가져야 된다. 그러면 지엑스가 하나의 극값이니까 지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면서 부호가 바뀌는 친구가 하나밖에 없어야 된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거 미분을 할 건데 이렇게 지금 당장 바로 미분할 수는 없고 이 지엑스식을 살짝 바꿔서 미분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x 앞으로 빼고 영부터 x까지 음, ft dt, 아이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x까지 tft dt 요렇게 나눠서 되면, 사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외워야 된다라고 했어요. 요만큼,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식을 미분하면 이거 그냥 영부터 x까지 ft dt 돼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지금 한번 다시 보여줄 건데, 요거는 x에 대한 식, x에 대한 식이니까 곱의 미분법 하면은 x, 어, 이거 먼저 쓰지 말자. 얘 미분하고 얘 그대로 쓰면 영부터 x까지 ft dt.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쓰고 이거 미분하면은 xfx. 요 뒤에 거는 t 대신에 x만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xfx. 그래서 없어지고 요거 미분하면은 요렇게 된다라는 거 우리가 이제는 바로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요 친구가 오직 하나의 극값만 있어야 된다, 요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이 친구는 이제 <laughs> 어떻게 그릴 수가 있냐면, 이 도함수라는 친구가 일단 g prime 영이 영이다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왜냐하면 x 대신에 영을 넣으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사랑 x 마이너스 a니까 요거를 어 실제로 한번 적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그쵸? 요렇게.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면, 아니면 이렇게 합시다. 그래프 그려서 풀어볼게요. 사보다 큰 실수 a니까 여기가 사, 그 다음에 여기가 a, 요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. 그랬을 때, 아니, 그냥 적분을 합시다. 그게, 그게 편할 것 같아요. 그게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되니까. 그래서 그냥 요거 g prime x가 어떻게 써지냐면 영부터 x까지 에프티니까 이거 그냥 제곱 전개해서 쓸게요. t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에 t 플러스 사에이 dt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 실제로 이제 적분을 할 거고요. 여기는 그러면은 삼분의 일 x 세제곱, 여기 어차피 영이니까 뒤에 거는 영 들어가니까 다 필요 없고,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사 t제곱 하고, 아, x제곱 하고 플러스 사 에이 엑스 요런 식으로 이제 g prime x가 만들어집니다. 그럼 이거를 x로 묶었을 때 삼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에이라는 친구가 생기는데 이미 근이 하나가 있단 말이야. 그 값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건 뭐냐면 얘가 그냥 중근이 돼야 되거나 아니면 허근이 돼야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이게 오직 하나의 실근만 가져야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 뚫고 가는 애가 하나밖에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. 아니면 영이 중근이 되고 여기서 또 다른 한 실근이 나오면 되니까 <clears throat> 이거 그 뭐야, 얘가 x는 영을 근으로 가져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이 문제는 이거는 왜 안 되냐면 만약에 x가 영이 근이야. 요게 요 이 차 방정식이 x가 영인 근을 갖게 되면 a가 영이 돼버리는데 a는 사보다 큰 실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어차피 성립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게 중근이나 허근을 가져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판별식을 쓸 거고요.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이분의 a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기 사 에이 요렇게 되겠죠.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래서 사분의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삼, 십이를 곱해줄게요. 그러면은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에이 플러스 사십팔 마이너스 육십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 에이 플러스 사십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요게 인수분해가 삼, 일 하고 어 이게 사, 십이, 사랑 십이 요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고, 그래서 a는 a는 삼분의 사부터 십이까지 요렇게 될 거예요. 십이까지. 근데 이게 지금 어차피 a가 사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a는 사부터 십이까지다라는 요런 범위가 나올 거다라는 거고, 그래서 a의 최대값 같은 경우에는 십이가 되겠더라. 이렇게 이제 우리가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푸시면 되고.